그렇습니다. 광고인 것 같은데요? 너무.
할머니 상어 몰랐다.
응?
Thank you.
이모, 애가 셋에 남편 있잖아요. 왜 혼자 산다고 거짓말하세요?
뭐라고요? 클립 잘 나와서 좋은 투수들이. 뭐라고요? 뭐라고요? 뭔 소리예요?
뭐?
제가 무슨 남편 셋이 뭔 소리예요?
뭐? 남편이 셋이라고?
무슨 소리예요? 예?
뭐?
그 말이 좀 너무 심하시네요.
애가 셋이라고 하지 않았어?
뭐라고요? 남편이 셋이라고? 아니, 애가 셋에.
<laughs> 응? 아니!
아니, 아니, 님들.
<laughs> 아니!
아, 진짜. 아니, 애가.
아니!
그게 문제가 아니잖아!
<laughs>
애가 셋이든 남편이 셋이든 어쨌든.
남편이 셋이야!